시작했고요. 예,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안, 뭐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 지금 아직도 유튜브에 제가 지금 채널이 삭제가 돼가지고 새로 만들었는데 어, 조대표 검색을 하면 조대표가 나와. 그러니까 예전에 구독을 자기가 예전 채널에 구독한 거를 아직도 구독한 걸로 착각하시고 구독 안, 안 누르시는 분들이 많거든. 어, 제발 좀 구독 좀 눌러줘요. 예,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어. 축구 조회수가 오, 예, 오천인데 구독자가 천오백이야. 말이 되냐고. 그냥 영상 보는 거야. 검색, 그냥 검색하면 나오니까. 아, 형님들 참. 조회수가 오천인데 구독자가 천오백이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 첫 경기부터 가봅시다. 형님, 저기 뭐 어제 경기들도 뭐, 예, 뭐 국내 거 나쁘지 않았고, 예, 느바 나쁘지 않았는데, 어제 축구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피오가 배당이 이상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 근데 오바를 보는데 요거는 일 대 이가 나와도 오바고 이 대 일이 나와도 오바 뭐 이렇게 얘기했었잖아. 어제 피오 사고 치잖아. 예, 그리고 어제 뭐 소시, 하, 참, 예, 저는 프렌을 무승부를 봤었고, 뭐 주력을 언더로 갔으면 됐는데, 예, 프렌으로 꺾었단 말이야. 여기 일 대 영이 딱 나오더라고. 아이 참 씨. 조합 참 씨. 아무튼 뭐 그랬었습니다. 예, 쿠보가 좀 어떻게 탁탁 해가지고, 해, 해가지고, 음, 그걸 넣어버리더라고요. 뭐 잘 찾지 뭐. 자, 아무튼 간에, 예, 오늘 경기들이요. 이게 참 그래요. 이게 우리나라도 어떤 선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예, 그게 딱 명확하면 분석하기도 쉬울 거야. 예, 그잖아. 근데 우리나라 스포츠는 누가 라인업에 있고 누가 나오고 안 나오는지를 안 알려줘. 이게 참, 그러니까 예상을 해야 되고 예측을 해야 되고 오늘 나올 것 같다 못 나올 것 같다 이런 예측을 해야 되니까 짜증이 나요. 어. 자, 오늘 그러면 음, 뭐 이슈거리라고 한다면 뭐 잘 보여드릴게. 뭐 사 라운드 어, 버티기에 들어서는 이제 디비다. 뭐 왜 그러겠어. 어, 지금 어, 뭐 기다리는 선수가 있죠. 어, 강상재, 김종규 언제 복귀냐? 일월 말 아니면 이월 초. 아직 보름 남았어, 보름. 그러니까 얘네 둘이 나오기 전까지는 디비는 못 건드리는 팀이 되어 버렸어요. 지금 어, 디비 같은 경우는 지금 바랄 게 뭐가 있겠어. 그죠? 지금 뭐 경기하는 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 턴오버 장난 아닙니다. 아, 그것도 지금 오누아쿠하고 알바노 둘만 바라보고 있는 디비인데 그 둘한테서 나오는 턴오버가 장난이 아닌 거야. 그런 와중에 알바노가 턴오버를 남발을 해버리면 그날 경기는 그냥 던져버리는 경기가 돼버리는 거야. 예, 그러니까 어렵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문제는 문제고, 그 오늘 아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직전 경기에 가스 안양한테 졌습니다. 어, 안양에 연패를 끊어줬어. 근데 그날 경기에 그 전 경기에 니콜슨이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 예, 그런데 인터뷰 내용이 뭐야? 니콜슨은, 이게 직전 경기 인터뷰 내용이에요. 니콜슨은 원래 이번 경기까지 몸을 맞추기로 했다. 병원 갈 정도는 아니라 했는데 어제 훈련하면서, 그러니까 훈련하면서 어제까지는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훈련하면서 발목에 통증이 올라와서 경기에 뭐 어렵게 됐다. 예, 그러면서 뭐야? 결장하게 된 거야. 갑자기 그 경기에 안양이 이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 이렇게 라인업에 이래버리니까 뭐 어떻게 시부랄. 예, 뭐 아유 어이가 없어갖고. 아무튼 예, 니콜슨이 결장했지만 그 경기에 전현우가 복-, 복귀를 했었습니다. 뭐 이렇, 이랬던 경기였고, 어, 뭐, 뭐 얘기할 거리는 뭐 이래요. 예, 니콜슨의 부상 정도가 병, 병원에, 병원에 갈 정도는 아니었다. 예, 오늘 경기로 복귀를 맞추겠다고 했었는데 뭐 어제 훈련 뭐 통증 어쩌고 저쩌고, 예, 무리하게 뛸 필요는 없다. 그럼 오늘 나올 거냐 안 나올 거냐, 어, 이게 좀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오늘 나오냐 안 나오냐. 아, 예측을 해야 돼. 어, 이건 뭐 씨발 뭐 동전 던지기도 아니고, 예, 주사위 굴리기도 아니고 오늘 나올 거다라고 봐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일단 저는 말을 하고 싶어요. 나오겠거니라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형님들이 라인업 확인하고, 어, 니콜슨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예, 가스 승쪽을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안 나온다? 언더가. 아시겠죠? 어, 니, 니콜슨이 나온다 가스 가고, 안 나온다 언더 가요. 예, 오늘도 양팀을 그래도 뭐 득점보다는 수비 쪽에서 좀 판가름이 날 경기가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이게 지금 두 팀 최근 성적을 보면 아 이게, 이게 찝찝한 게 좀 있긴 있어. 어, 원주 디비가 최근에 삼 연패가 없어요. 삼 연패가. 어, 요게 좀 찝찝한 부분이고, 뭐 가스는 그 전까지 계속 뭐 퐁당퐁당퐁당 했었잖아. 타이밍 보면 오늘 패 타이밍인가? 또 그렇게도 보기 좀 그래. 여기 보면 중간중간에 연승 거둔 게 또 있단 말이지. 음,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오늘, 어, 제가 볼 때는 만약에 니콜슨이 나오면 가스를 보는 게, 예, 맞, 맞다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다음 경기 에스케이하고 안양인데, 어, 직전 경기에 연패를 끊어낸 안양이에요. 어, 과연 오늘 연승이 가능하냐? 어, 이제 그거를 또 이제 봐야 되잖아. 음, 제가 볼 땐, 음, 뭔 얘기하는 거야? 음, 음, 뭐, 뭔 얘기 하시는 거지? 어. 아니, 니콜슨이라니까. <laughs> 갑자기. <laughs> 니콜슨이라고. 자, 여기 지금 연패를 끊어낸 안양이에요. 근데 이게 직전 경기에 안양이 엄청 잘해가지고 이겼다라고 해야 돼요? 이게 그게 아니라 연패를 끊어낸 거지 경기력이 좋아서 이긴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이거지. 어, 그래 봤을 때 지금 김선형이 없는 에스케이인데 아, 그래도 해조 원희가 있잖아. 예, 그죠? 음, 고, 고 원희가 있어. 어, 고 원희. 원희가 지금 뭐 오늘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뭐 그냥 동기부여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일, 이 라운드 엠브이피 받았어. 예, 그런데 삼 라운드까지 연속으로 엠브이피에 도전을 한다. 뭐 요런 얘기예요. 음, 뭐 요런 얘기인데, 어, 좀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 뭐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음, 그거 있겠고, 보면 지금 뭐 김선형 없이도 칠 연승, 어, 뭐 이제 최부경이가 나름의 활약을 해서, 예, 뭐 좋은 모습 보여줬다. 예, 뭐 그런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정효근이가, 어, 십팔 드 니콜슨 빠진 제물로 <laughs> 십 연패 탈출. 이 별로 의미 없을 것 같아, 제가 볼 땐. 어, 뭐 그런 거에 대한 뭐 칭찬을 뭐 좀 하는 것 같아요. 어, 매스컴에서 보니까 정효근이 투, 버튼 투맨쇼. 예, 버튼이 그래도, 어, 장판을 벗어나니까 지 하고 싶은 거 뭐 하고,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런데 버튼하고 원희하고 둘이 붙었을 때를 생각을 한번 해봐, 해보란 말이야. 저기 버튼이 키가 백구십사인가 밖에 안 돼요. 예, 백구십사. 키가 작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게 높이가 되겠냐고. 예, 그죠? 그리고 지금 안양, 음, 얘 여기 누구야? 알렉산더 퇴출시켰어요. 퇴출. 그럼 뭐냐? 오늘 버튼 혼자 뛰어야 돼. 이 되겠냐고. 형님들. 어, 그러니까 지금 오브라이언트 영입을 했죠. 그럼 얘 언제 나와? 어, 얘 언제 나와?
어, 얘 언제 나오냐? 음, 얘가 뭐 옛날 뭐 이런 거 있어요. 뭐 어디 뭐 디비에서 뛰었다 뭐 그런 얘기고, 어, 맨 아래 이제 인터뷰 내용이 요겁니다. 어, 이십이일 날, 어, 음, 여기, 예, 이십이일 날 오브라이언트, 아, 오브라이언트가 나설 예정이다. 그 오늘 경기는 없단 얘기예요. 음, 없다. 그러니까 뭐냐, 오늘 경기는 버튼 혼자 뛰어야 된다. 아시겠죠? 예, 뭐 그런 부분이니까 요 경기는 에스케이 승을 보는 게 맞다, 어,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안양의 연승은 없다. 아, 요렇게 일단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한전, 우카. 아, 형님, 얘네 두, 얘네 두 팀은, 어, 이 분석을 한다라는 거 자체부터가 짜증나. 음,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아요. 어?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아. 오늘, 음, 이게 오늘 경기 변수가 많은 게, 봐봐 형님들. 지금 마테우스 결장, 이게 직전 경기의 내용인데, 마타, 마테우스 결장했죠. 신영석이 얘 뭐 장염이었는데, 예, 풀타임 뛰었어. 음, 보면 신영석이, 예, 뭐 힘주면 똥 나올 것 같다라고 뭐 그래서, 예, 장염 뭐 이렇게 했는데 뛰었어. 예, 사 코, 사 세트까지 다 뛰었거든. 그죠? 어, 그러니까 뭐 별로 상관없을 것 같은데, 오늘 중요한 건 뭐냐? 마테우스 없어요, 오늘도. 응? 예, 오늘도 없습니다. 근데 마테우스만 없냐? 예, 니콜리치도 없어. 그죠? 예, 마테우스도 없고 니콜리치도 없다. 근데 양팀 용병 뭐 있는 거 없는 거 놓고, 놓고 보면 우카에는 그래도 알리가 하나 이제 남아 있어요. 음, 알리가 있습니다. 알리. 그 용병 하나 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어, 뭐 이렇게 뭐 차이점이 많이 난다라고 봐야 되나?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최근 우카도 상태 별로 안 좋아. 어, 이거 보면 지금 한전도 상태 안 좋다 안 좋다 하잖아. 근데 이렇게 보면 지금 우카도 상태 안 좋은 상태야. 이게 좋다라고 볼 수 없어. 그죠? 예, 그리고 이렇게 보면 올 시즌에 지금 이렇게 세 번 붙었거든? 예, 여기 지금 십일월 삼십날 있지. 예, 십일월 삼십날. 요날, 요날도 저기 우카에 알리가 있었어요. 어? 알리 있다고. 알리 있었다고. 그런데도 한전이 삼 대 영으로 이겼어. 그러니까 올 시즌에 어찌됐든 세 번 붙었는데 한전이 두 번 이겼다.
오늘 이 경기는 사실 뭐, 예, 국내 애들이 얼마나 활약을 해주느냐에 따라 이제, 예, 승패가 달라질 경기인데, 어? 그러니까, 아, 진짜. <laughs> 나 지금 보니까, 아, 조피디 형. 이게 우리, <laughs> 이거 우리은행이잖아. 우리은행. 나 돌아버리겠네. <laughs> 아, 조피디 형이 또, 예, 우리 저기 방송 보는데 재밌으라고, 예, 웃음을 주려고, 예, 우리 카드 마크가 아니라 우리은행 마크를 넣어놨네. 아, 나 참나. 예, 아, 뭐 이러면서 한번 웃는 거지. 예, 형님, 그렇죠? 아, 나 깜짝 놀랐네. 마크가 뭐냐, 이게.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예. 아, 왜, 왜 나, 아, 아, 왜 내 욕을 해? 조피디를 욕을 해야지. 아무튼. <laughs> 그래, 한잔은 스파이크하고 우리는 던지고. 어, 그래, 그래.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이 경기는요, 어, 분석할 의미가 별로 없는 경기야. 둘 다 저기 컨디션, 어, 컨디션 좋은 놈들이 이길, 이길 것 같아요. 어, 뭐 그런 부분에서 어떤 놈들이 컨디션이 더 좋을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오늘 요 경기는, 에, 별로, 어, 그닥, 어, 추천하고 싶지 않다. 아시겠죠? 어, 형이 저 간간히 저런 거 해봐봐. 어, 저기 <laughs> 우리 카드 <laughs> 어, 저런 마크, 예, 마크 변경하고 좀, 어, 저런 거 한번 해봐봐. 어. 아, 이게 백팔십오 점 오 점 줬잖아. 응? 난 이거 오바 안 날 수도 있을 거라고 보거든. 왜냐하면 이거 삼 대 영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고 봐요. 응. 오바도 별로 그닥. 이거 우리 카드가 완전히 뭐 좋은 경기다라고 말도 못해요. 응. 이거 한전 삼 대 영도 나올 수도 있어. 아무튼 둘 다, 에, 뭐 썩 그렇게 최근 성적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 어, 그렇게 말씀을. 이 경기 패스! 나 안 갈래. 음, 별로, 별로 안 갈래. 어, 안 가고, 아, 난 한전이 오히려, 에, 더 비벼볼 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에, 뭐 그런 경기이기도 합니다. 음. 자, 기업은행이고요. 대전 정관장입니다. 예, 지금, 음, 대전이 미쳤죠. 음, 어, 지금 역사를 쓰고 있는 뭐 질주, 정관장, 기름 꽂고 팀 역대 최다 연승 신기록 달성. 어, 지금 몇 연승이냐? 어, 봐봐 형님들, 몇 연승이에요? 아이씨, 찝찝하게 오늘 구 연승 중이네. 응? 형, 아, 아, 어, 아니 이거 안양 정관장 아니잖아. <laughs> 그지? 응. 형, 지금 이게 구 연승 중인데 오늘 열 번째 경기 이거 타이밍, 예, 뭐 잡히겠어? 어? 음, 잡히겠어? 아, 지금 기업은행이 음, 제가 볼 땐 뭐 썩 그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좀 기운이 좀 빠졌다, 어, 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음, 그런, 그런 상태에서 봤을 때도 홈하고 원정에서의 경기력 차이도 좀 나요, 많이. 음, 기업은행이 홈에서의 경기력도 썩 그렇게 좋진 않다라는 거. 어, 원정에서 지금 육 연승 중이라고, 예, 하는 대전 정관장. 뭐 이런 걸 봤을 때도 제가 볼 땐 대전 정관장이 요 기세가 꺾일 것 같다라고 생각 안 합니다. 어, 누구를 만나면 지겠나? 예, 흥국 아니면 형건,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흥국이나 형건 만났을 때나 이제 뭐 패배 한번 할 것 같다, 요렇게만 보지 나머지 팀을 만났을 때는, 예, 그런 생각이 안 든다라는 거. 어, 아무리 뭐 오늘 뭐 아홉 수라고 하더라도 그냥 대전 정관장을 볼게요. 음, 아셨죠? 이게 뭐 그냥 볼게. 오늘 뭐 누가 빠진다 그러면 뭐 할 말은 없지만. 예, 예. 어, 라이드 형님 thank you. 자, 형님들 오- 직전 경기에, 음, 예, 형님 직전 경기에 퍼스 글로리가 오클랜드 잡았던 거 알아? 음, 제가 그날, 어? 제가 형님들 그날 오클랜드 가지 마세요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던 거 기억나? 응? 응? 이거 왜 가운데 축구공이 있냐고? 예, 축구라고. 어? 어, 축구 경기니까 요렇게 해놓은 거야. 예, 마음에 아, 안 이쁜가? 형님들 안 이뻐? 난 괜찮던데. 음, 음, 괜찮던데. 자, 퍼스가 직전 경기에 오클랜드를 잡으면서 역배를 터뜨렸죠. 예, 그죠? 음, 그러니까 요런 것도 오클랜드가 저 경기 때 일 점 사사였어요, 형님들. 근데 요 경기하면서 이거를 오클랜드가 못해서 아니면 퍼스가 존나게 잘해서 뭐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퍼스가 나름의 지네 홈에서는 버티는 게 있어. 예, 지네 홈에서. 어, 그런 게 있습니다. 있는데 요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예, 요런 게 있어요. 오 승 일 무 사 패 센코, 아, 웨스턴 시드니, 예, 우세, 요런 게 있는데 요게, 요게 좀 애매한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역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웨스턴 시드니가 퍼스 원정 가서 이긴 전적이 딱 한 번이네. 예, 근데 그게 최근 성적이긴 한데 예, 뭐 요렇긴 합니다. 요게 찝찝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퍼스를 건드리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건 분명해요. 음, 그리고 외시 같은 경우는 최근에 득점력은 많이 올라와 있는 부분인데 문제가 되는 거는 수비야, 수비. 예, 실점이 좀 깔립니다. 어, 실점이 깔리는 게 보이잖아. 어, 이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사 대 일, 이 대 이, 어, 사 대 이, 뭐 사 대 일, 어, 사 대 삼. 예, 보이지? 그러니까 득점력으로 커버를 치고 있어. 예, 근데 실점이 뭐 딸려옵니다. 근데 상대가 퍼스라고 한다면, 예, 상대가 퍼스라고 한다면 실점은 안 할 것 같기도 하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예, 이 경기는 뭐 해외 배당, 어, 지금 퍼스로, 아니, 아니, 외시 쪽으로 빠지고 있어요. 음, 웨스턴 시드니 쪽으로 빠지고 있다. 그러니까 뭐 굳이 간다 그러면 웨스턴 시드니 쪽으로 보는 게 맞아 보입니다. 어, 그런데 어, 아니야. 뭐 웨스턴 시드니 쪽으로 보기는 봅니다. 어, 그런데 상성이 좀 걸리긴 한데 그래도 어, 웨스턴 시드니 쪽으로 보겠다 라고, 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한번 끊어 갈게요.